평소에 그 스님 좋으신 말씀 잘 듣고 있습니다. 오늘도 참 감명 깊은 말씀 잘 들었는데요.
네.
저희 아이가 지금 고3이고 이번에 수능을 칩니다.
네네.
이제 수능을 치고 대학을 선택을 해야 되는데 어떻게 선택을 해야 되고 또 대학 생활을 하면서 어떤 목표를 갖고 하는 게 좋은지 좀 가르쳐야 되겠는데 제가 잘 몰라서요. 좀 도와주시면 좋겠습니다.
아, 박수 한번 치세요. 네. 여러분들이 제일 먼저 부모나 자녀가 사람마다 자기의 속도가 있다를 먼저 가르치세요. 자기만의 속도. 꽃피고 열매 맺는 시간이 있다. 저도 처음에는 개나리를 닮아서 빨리 피고 열매 맺으려는 계획을 짰어요. 예, 28에 최연소 국회의원에 출마해서 당선돼서 40대에 대통령을 하자 해서 이렇게 계획을 짰어요. 그런데 그 계획표를 보고 예, 내가 검증을 맡으니까 제 속가에 남동생이 하나 있어요. 근데 형님 꼭 뭐 빨리 나가서 뭐 해야 되느냐, 늦게 나가더라도 잘하는 게 중요하지 않느냐. 들어보면 맞잖아요. 그때 내가 그 하단에 있는 꽃을 보는데 탁 깨달은 거예요. 그래 맞아. 꽃이 피는 시간이 다르지 향기만 많이 나면 뭔 상관이 있어. 나비 벌 다 오는데. 그때 제가 불렀던 소리가 봄에 핀 개나리 여름을 못 넘기고 가을에 피는 국화지만 벌나비 왕성더라. 아, 나는 가을에 피는 국화로 작전을 바꾸자. 그래서 계획표를 싹 다 바꿨어요. 바꾸니까 뭐가 좋냐면 너무 시간이 많아가지고 앞만 보는 게 아니고 옆도 보고 뒤도 보고 하지 말라는 까지도 다 해볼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강점이 있습니다. 뭐냐면 하지 말라는 걸 다 해봤거든요. 왜? 시간이 너무 남으니까 그거는 왜 하지 마라 했느냐 이렇게 해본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자녀에게 제일 먼저 여러분 자녀를 저는 가을에 핀 국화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 자녀가 저같이 여유를 가지고 앞만 보는 게 아니고 옆도 보고 뒤도 보고 이렇게 해서 많은 세상을 보면서 깨달아서 그 다음에 그걸 바탕에 깔고 자기의 꽃을 피우고 향기를 낼 수 있어요. 그래서 꽃은 언제 피는가를 비교하지 말라. 그 대신에 저는 늘 이런 말을 씁니다. 향기가 많이 나야 된다. 왜? 그래야 벌나비가 올 거 아니냐? 그죠? 근데 그 향기가 오래 가야 된다. 그래야 계속 올 거 아니냐? 그 향기가 멀리 가야 된다. 그래서 저는 세 가지를 꼭 이야기합니다. 향기가 많이 날아야 되고, 이 향기는 오래 가야 되고, 향기는 멀리 가야 된다. 그러려면 산전수전, 그죠? 많은 경험으로 맨 땅에서 피어야 돼. 풍파를 많이 겪으면서 피어야지 향기가 오래 간다고. 진하고, 그죠? 그럼 온실에서 크다 보면 빨리 피고 빨리 향기는 금방 지잖아요. 견디지 못해. 그러니까 자녀에게 먼저 저는 시간을 많이 줬으면 좋겠다는 이야기라. 대부분 엄마들이, 부모들이 자기가 갈 시간이 다 되니까 자꾸 급해요. 응. 자기 시간표에 자꾸 맞춰요. 또 자기가 또 기운이 좀 빠져가지고 힘든 거를 못하겠으니까 자꾸 안전빵을 하라고 그래요. 안전빵. 이건 부모에 맞추는 거지. 아니, 자기 자식은 지금 기운이 남아가지고 쓸 데가 없어가지고 엉뚱질 하는 걸 뻔해야 하는데 안전빵 그 쉬운 거 해라 이러면 어떻게 되냐. 모험하라, 도전하라, 힘든 일에 네 인생을 바쳐야 된다. 뭐 이런 단어를 써야 돼. 이거는 뭐 그게 맞춤식 단어인데, 아니, 자기 생각으로 야야야야 안전빵, 안전빵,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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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그거는 자기 얘기야. 그래서 제일 먼저 자녀의 속도를 꼭 참고하시고, 될 수 있으면 자녀가 늦게 피어서 향기가 많이 날 수 있도록 시간을 많이 주도록 하라. 그래서 저는 제 개인으로 40에 제가 이렇게 자리가 잡히면 된다고 생각했어요. 즉 불혹의 나이라고 공자님이 해서 저는 컨닝 했다고. 나도 40은 되면 안 헷갈려야지. 뭐 이리 갈까 저리 갈까 차라리 돌아갈까 이런 일은 안 생겨야 되나. 어? 그러잖아요. 40이 되면 그냥 한 길을 쫙 가야 된다. 왜? 그때부터 여러분 살아보면 자기가 위치가 옮기면 불안해요. 왜? 그때는 사회적으로 역할이 돈도 좀 많이 들고 처가나 시가나 뭐 보면 내가 쭉 가야지 그때 뭐 이게 또 옮긴다든지 이러면 온 가정이 불안해. 그래서 40 아래는 이리 갈까 저리 갈까도 다 해볼 시간을 주라는 거예요. 시간을. 그 대신에 40부터는 한 30년 쭉 가다 보면 그 분야의 대가가 돼. 저는 늘 그래요. 30년만 그 분야를 쭉 가다 보면 끝날 때쯤 되면 부와 명예가 같이 온다. 왜? 그 분야의 대가가 되면 그분에게 대한 뭐 대우가 틀려지잖아요. 뭐 명예도 높아지고 그다음에 그분 한번 모시려면 좀 많이 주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뭐 부와 명예가 그림자로 따라오니까 그걸 신경 끄고 그 분야에 30년을 논스톱으로 가라. 그래서 그 분야의 대가가 되도록 하라. 그렇게 기본 아웃라인을 잡아주라. 너무 빨리 뭘 정하도록 하지 마. 이런 게 더 중요해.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진로는 좀 더 시간을 갖고 정하시라. 너무 서둘지 말고. 예, 세상은 참으로 할 일이 많은 넓은 시장이니까 서둘지 말고 좀 더 여유를 주어서 자녀에게 시간을 좀 더 여유 있게 주면 좋겠어요.